모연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라이벌이 제일 좋아져가지고 라이벌을 하기로 했어요. 라이벌 재미있게 해볼까요? 라이벌 재미있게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거든요. 아, 할 사람이 없어요. 말이 안 나오네요, 마이크에서. 아, 이게 더 낫나요? 조합 이렇게 갈게요. RPG, 새총, 그리고 주먹, 얼음광선. 도미노. 이걸 이 핑공과 개신사님이 쓴다고 하거든요. 저 이걸 한번 보고 안 되긴 해요, 잘. 근데 저 이거 보고 저번에 좋아가지고 가끔씩 쓰고 있습니다. 백룹에서는. 어디 있죠? 새총. 오, RPG. 아, 잠깐만요. 이러면 저도 이거 단검 이렇게 갈게요. 저 사람도 RPG 써서 이건 써야 될 것 같고 하면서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아, 저 사람이 저걸 가져오면. 어? 팔찌요? 팔찌. 어, 저 사람 저 농락하나요? 안 되겠네요. 저 팔찌 갑니다. 팔찌, 니블러, 단검 이거 갑니다.
언제 나오죠? 참고로 저 오토에임 아닙니다. 아니, 저 사람 전설무기 했어요. 전설무기 했어요, 저 사람이? 이번 판 진 것 같거든요. 안 지면 좋겠어요. 수류탄 반사기. 아, CP, 아, 농락쟁이. 어디 있죠? 안 보이네요. 원광선 쓰고 당금 콤보 죽일 생각인데 하고, 응? 저 사람 잠수 타네요? 그러면 빨리 끝내야겠죠? 아, 이게 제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나갔다. 아, 뭐야. 아, 그러면 우리 랭크전 도미, 미노미. 아, 그리고 요즘 구독자가 너무 안 되더라고요. 6명에서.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천재.
2, 3이랑 할게요. 레벨 차도 많이 안 나니까 1 차이 나니까. 건설. 오.
문 열어봐.
나 유튜브.
아니, 엄마 청소기 갖고 가게.
안 돼. 잠깐 엄마가 와가지고 먼저 이거 한 판 하고 있으니까 한 판 한 다음에. 저 사람 돌격소총이네요. 무기하기. 이거 잘 들리시죠? 이제 제대로 해볼게요. 일단 점프 하고 무빙. 아, 돌격소총 너무. 한번 이거 써볼까요? 하고 이거 그리고 단검 또 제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할 거거든요. 그니까 이거 들고 딱, 아, 오, 도망쳐. 아, 진짜 저는 너무 게임을 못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얼른 제 말을 민수합니다. 신경 마요, 신경 마요. 이까이니까 얼른 시간 내 목감을 비주고. 아, 잠깐만요. 아까까진 잘했거든요. 하고 가방 갈게요. 응?
이렇게 두 개 쌓아놓고, 오케이, 터졌으니까 이제 한 대 맞추면 죽거든요. 딱, 딱 이렇게 헤드샷. 또 이렇게 죽여볼게요. 이거 좋네요. 오! 하, 진짜. 에임 오타였습니다. 이거 뭐죠? 이거 저번부터 뭔지 궁금했는데 저번에 비싸 비싸 했는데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어? 저게 뭐죠? 먼저 지금은 이거 나왔잖아요. 피니셔? 아, 크로스오버도 할 수 있나? 한번 봐주세요, 하는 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만 먼저 할게요. 빨리 게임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무슨 이벤트냐면 같이 게임할 수 있고 그걸 제가 보내겠습니다. 푸드, 오케이. 오, 이게 되네. 사회비망 활 전투 이렇게 갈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응? 안 올라오네요? 상대방이?
어? 아. 응? 어? 잠깐만요. 이어마. 아, 제가 근데 활 너무 못 쓰네요. 저 사람 왜 자살해요? 무기 바꾸겠습니다. 예. 제가 활 너무 못 써가지고 저격하겠습니다. 드디어 게임 소리가 들리군요. 어? 걸어오는 소리 들리잖아요? 어? 어디죠? 이 소리가 들리는데 안 보여요. 어디 갔죠? 돌아다니는데 안 보이네요. 저 세트 이거 저쪽 갈게요. 장전하면서. 먹고 나 저기서 올라온 다음에 이거 이쪽으로 좀 이거 질 것 같거든요. 저도 안 맞았거든요. 근데 저보였네요. 팔기. 내려버렸어요, 그리고. 어? 잠깐만요. 화면이 이상해요. 이제 없애고.
아, 돌격소총. 잘하네요, 은근. 발말이었다. 이거 쓰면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카타는. 근데 사입이랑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인데. 오! 뭐 떨어졌다. 여기 있었잖아요. 이게 제일 낫네요. 얘 또 동점될 수 있으니까 저 터트려 놓을게요. 이 폭탄 하나 하고. 네. 아, 저 게임 재능이 없나 봐요. 아, 잠깐만요. 상대가 밑에만 있어가지고 팔찌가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그나마 좋을 것 같긴 한데. 날라오고. 저기 있네. 아니, 이 맵이. 가만히 있으면 죽는 걸 모르시나? 모르시네. 아, 근데 저 사람 은근 잘하네요. 저분은 슬라이딩 하는 법도 모르겠는데. 내 거라서 앞에 있었다. 아니, 저.
어? 어? 왜 쓰여졌니? 이제 집중해가지고 다 이겨볼게요. 이 사람한테 가까이 갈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못 먹을 것 같아요. 근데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 해도 댓글 사람들 안 풀린 거 어렵고 안 달더라고요. 어? 말 안 하면 잘해요, 제가. 이거 한 판 하고 끝낼 것 같거든요, 유튜브 영상. 맨날 유튜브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여러분들한테는 좋을 수 있는데 안 보는 사람들도 있어서 이렇게 하면 카타나. 아, 카타나 못 막네요. 그리고 구급상자. 딴딴딴딴 찍찍찍. 어? 저희 스나 갑니다. 지는 거 아니겠죠? 지면 진짜 안 되는데? 지면 진짜, 진짜. 너무 놀랐어요. 놀랐네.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그냥 빨리 쓰고. 바꾸고. 하고 있대. 아. 어? 어? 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라이벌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 겜빠 겜빠. 다음에는 제가 라이벌 영상을 또 올릴게요. 바이. 다 구독, 좋아요도 까먹지 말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